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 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섹스 능력이라는 것이 섹스 테크닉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바로 섹스 능력은 섹스 테크닉을 연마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섹스가 오로지 감각기관, 그 중에서도 대부분 촉각만을 중요시하는 것으로서 매우 제한되고 명백히 한계가 있는 개념입니다. 현재는 남성과 여성 모두가 이 섹스에 대해서 오르가즘과 사정을 위한 행위라는 섹스의 결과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뭐로 가든 오르가즘과 사정만 이루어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엄밀히 남성 위주의 섹스에서 비롯된 생각입니다. 남성은 여성보다 그 오르가즘에 이르는 시간이 매우 짧고 여성보다 성감대도 매우 국소 부위에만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남성이 여성의 섹스에 대해 이해를 잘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성들도 자신의 여성의 섹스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성들이 여성 위주의 섹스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여성은 물론이고 남성 역시 현재보다 훨씬 더 큰 이 섹스의 쾌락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여성 위주의 섹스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성 위주의 섹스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곳이 현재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실 여성 위주의 섹스가 무엇인지 아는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시대 문화적인 문제도 기반이 되지만 더욱 근본적으로는 남성과 여성이 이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와 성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섹스를 단순히 육체적인 성행동보다 마음으로 인식을 해서 감각기관을 통해 인식되는 모든 것을 감정으로 증폭시키고 이 증폭된 감정에 의해서 쾌락과 오르가즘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중요한 것은 여성의 어디를 어떻게 자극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상에서 섹스까지 이르게 되는 모든 분위기와 사랑의 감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오르가즘과 사정이라는 결과보다 섹스를 진행해 나가는 과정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실제로 여성은 섹스에서 자신이 오르가즘에 이르지 못하더라도 사랑하는 상대가 섹스에서 자신에게 하는 말, 표정, 사정하는 모습 등 그런 모습을 보면서 충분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것은 상대가 섹스에서 자신에게 엄청난 열정을 쏟고 있음을 마음 가득히 느끼면서 자신의 성적 흥분도 충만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단순히 삽입, 사정, 사정 후에 후위가 없는 섹스를 정말 싫어하는 것입니다.
남성과는 섹스에 대한 이 완전히 다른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여성 위주의 섹스가 이루어지고 섹스에서 여성이 쾌락과 오르가즘에 오르려면 우선적으로 여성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섹스 능력이란 섹스 테크닉이 아니라 여성의 마음작용을 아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여성도 섹스 능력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여성의 섹스 능력은 자신 스스로가 섹스에서 어떻게 하면 완전히 누릴 수 있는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서 상대 남성의 도움을 유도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남성이 되었든 여성이 되었든 아니면 두 사람 모두가 되었든 이 섹스 능력이 만들어져서 여성이 섹스에서 끝없는 절정을 느끼며 몸부림치게 되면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까지도 이제까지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충만함을 느끼게 됩니다. 남성은 여성의 성적 반응을 보면서 더욱 흥분에 이르게 되고 섹스의 완성도까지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인식되는 정보를 감정에 의해서 증폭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성의 감정만 이해할 수 있다면 삽입이 없이도 여성을 오르가즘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여성도 남성도 이를 모르기 때문에 남성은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하여 리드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남성 위주의 섹스가 되면서 쾌락의 한계가 존재하게 됩니다. 언제나 명심하실 점은 섹스를 느끼는 것이 결국 마음이라는 점입니다. 남성의 열정과 여성의 사랑이 섹스를 더욱 의미 있게 하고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열정과 사랑의 감정이 없이 감각기관만을 좋게 하기 위한 섹스는 사실상 자위와 다를 게 없죠. 그래서 여러분은 섹스 능력을 만들기 위해서 이 섹스 테크닉이 아닌 마음의 작용 원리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